까꿍.
잡혔나? 처음
우와, 우와, 이거 제일 재밌네. 우와,
아,
이거,
응, 나이 가지고 놀아도 돼.
다 가지고 놀아도 된다. 이러는데 전화
한번 나와봐봐. 한번 나온디.
아, 다시 찍어야 돼. 이거 이상하다. 여보세요? 어, 괜찮나?
이거 보고 여기다.
아, 수영, 수영복 입어보자. 기다려봐. <laughs> 아직, 아직 나연아. 너무 좋다.
마음이 부족한데 안 가는데 네가
와.
여기 나와?
어떻게 할 건데?
자,
라인이 그거 보행기 없는데 탈 수 있겠어?
따.
출발. 뭐? 응, 귀여워.
아기 여기다 이거.
그래, 수영도 잘한다. 이거
아기 대수였다 이거.
응? 놀고 있어, 나윤아. 엄마 보고 있어, 나윤이. 아이.
응.
응.
뭐?
엄마 앞머리 잘라주고 있는 거야?
응.
어, 예쁘게 잘 부탁해.
응.
괜찮아, 괜찮아.
손 아예 했어?
응, 응.
깜짝 놀랐네. 뭐 하고 있어?
엄마가 머리다.
머리 잘라주고 있어? 예쁘게 잘 부탁해.
응. 이거 가지 말고 가시 같아.
간식 같아?
응.
어, 이거 왜 간식같이 생겼지? 곰이 간식같이 생겼어?
어.
아, 잠시만. 여기 리본이 붙었는데? 어.
가시 같아. 고민은 가시 이거 안 좋아해.
음,
고민은 나 이거 하나 더 이거 안 좋아해.
음. 머리 어떻게 잘라줄 거야?
내부터
예쁘게 어떻게? 어떤 머리로 해줄 거야?
나연이 타요.
나의 잘 예쁘게 해줄 거야?
응.
음, 잘 부탁해.
네. 찾아대네.
음.
뭐,
내가 잘랐어요. 해봐봐.
네가 따라 따라.
누구 머리야?
나연이 엄마 뭐.
네, 왜 고마워. 예쁘게 잘라줘서.
응?
응?
아, 매미, 너거는 참 맞다. 매미 소리 안.
어, 안 난다. 괜찮다.
네, 네.
<laughs>
뭐야? 그림 그려봐봐. 그 뭐야?
나연이 엄마.
나연이 엄마야? 아이스크림 그려주면 안 돼? 아이스크림 그려줘. 아니, 여기 다 그리고 나중에 줄게. 이거 아이스크림이네. 아이스크림 그려줘. 마 봐봐. 검정색인데 나연이가 슥싹슥싹 그림 그리니까 어떻게 돼? 와, 뭐야?
엄마의 얼굴.
엄마 얼굴이야. 눈도 그려줘, 그러면. 엄마 눈.
엄마 눈이야.
엄마 코는? 엄마 입. 그러면 엄마 귀. 응? <laughs> 귀.
귀야.
머리카락은? 머리카락.
머리카락.
머리카락이요? 우와, 보자. 누구야?
네. 엄마.
나연이야. 엄마야.
응.
예쁜 애 보자. 고마워.